안녕하세요. 달빛 아래 화월정원입니다. 오늘은 제주 물허벅 여인상 화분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자주 놀러가는 다육민금님 채널이 있는데요. 그곳에 제주 물허벅 여인상 화분이 있는 거예요. 물허벅 여인상을 갖고 싶어 여러 쇼핑몰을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없으면 만들어 쓰려고 무턱대고 만들어 봤어요. 사진 보고 만드는 거라 시행착오도 여러 번 겪으면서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제주에 계신 다육민금님 조금 비슷한가요? 저도 물허벅 여인상 화분 곧 생길 것 같아요. 화분이 완성되면 저도 흑계리 화분 심어서 길러야겠어요. 다육민금님 채널에 한번 놀러가 보세요. 돌담에 흑계리 심은 모습과 소래에 다육이 키는 모습 보시면 홀딱 반하실 거예요. 물허벅은 제주도에서 아낙네들이 물을 운반할 때 쓰는 도구입니다. 물허벅이 생김새는 부리가 좁고 배가 불룩하고 평평하여 운반하는 사람이 등에 지고 다녀도 쉽게 물이 흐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허벅을 지고 다닐 때는 참대나 싸리로 만든 물구덕에 넣어지는데요. 물구덕 바탕에는 대를 쪼개서 만든 받침이 있어 물허벅을 넣어도 안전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제주도는 물이 귀해 여인들이 물을 등에 짊어지고 이렇게 생활했다고 합니다. 제주의 여인들은 정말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사셨을 것 같아요. 도자기 흙은 백자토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사이즈는 30cm 정도 되는데요. 조금 작게 만들어져서 좀 아쉽긴 해요. 다음에 만들 기회가 있으면 조금 더 크게 만들어야겠어요. 지금 만드는 과정은 송곳으로 대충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이 과정이 끝나면 점토를 덧대서 물허벅을 만들 거예요. 이런 도자기 인형을 만들 때는 도자기 도구와 조각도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다듬고 긁어내고 이런 방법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지루한 작업이지만 해놓고 나면 성취감도 느끼고 아주 뿌듯하답니다. 요번에 도자기 인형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3일을 꼬박 매달려서 완성했답니다. 제주도에서는 이게 물동이를 허벅이라고 하네요. 여기 안에를 물동이를 앉혀야 돼서 이쪽으로 좀 파줄게요. 지금 사진을 보고 만들어서 많이 시행착오를 좀 하긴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해요.
물허벅 단지 윗부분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한번 덧대서 탄탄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꼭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잘 다듬어 주세요. 돌아가면서. 지금 만드는 것은 물구덩이에요. 대나무 대를 표현해야 해서 조각도를 사용해서 세밀하게 파주고 있습니다. 끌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긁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잘 자리 잡혀요. 이렇게 표현도 해주고요. 살살 긁어주시면 돼요. 드디어 제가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얼굴 부분입니다. 처음에는 얼굴 형태인 눈, 코를 그려주세요. 얼굴 부분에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도자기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 긁어주시면 돼요. 코 부분도 잘 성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잘 긁어주시면 돼요. 지금 보이는 것은 물허벅과 연결된 끈을 붙이고 있어요. 요거는 아주 섬세하게 잘 붙여줘야 돼요. 가늘기 때문에 잘못하면 금방 마르면서 끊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붓질을 여러 번 하면서 잘 꼭꼭 눌러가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머리에 수건을 쓴 부분도 이렇게 잘 긁어서 예쁘게 마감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작업을 하실 때 흔들리지 않게 한쪽 손으로 잘 지탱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돌허벅 여인상이 이렇게 완성됐고요. 화산석 느낌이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자기 칼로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송곳을 사용할 수도 있고 이쑤시개나 이런 것을 사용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화산석 느낌이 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도를 사용해서도 이렇게 파줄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제 어느 정도는 막아주고, 여기 한번 뚫었으니까 여기 갈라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물칠을 한번 해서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굵게 뚫는 것보다 좀 약하게 이렇게 가늘게 여러 번 송곳으로 이렇게 뚫는 게 훨씬 예쁘고, 이런 거는 조금만 집어넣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하고 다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성된 제주 물허벅 여인 화분입니다. 정성이 많이 간 작품이네요. 깨지지 말고 완성되어 제 손에 들어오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달빛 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